안녕하세요. 뮤지컬 curating 채널 뮤슨트의 큐레이터 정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바 아세요? 아바는 1970년대 유럽을 풍미했던 팝 그룹이에요. 댄싱퀸, 맘마미아, 허니허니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가수죠. 그런데 올여름 아바의 노래로 만들어진 주크박스 뮤지컬 맘마미아가 돌아왔습니다. 뮤지컬 맘마미아는 올해 20주년을 맞은 작품이에요. 엄마와 딸의 사랑, 여자들의 우정을 그려낸 작품이죠. 뮤지컬 맘마미아 톺아보기. 그러면 영화와 함께 줄거리부터 알아가 볼까요? 여기 편지를 보내는 이 여자, 바로 맘마미아의 주인공 소피예요. 소피는 20살 결혼식을 앞두고 자신의 아빠로 추정되는 세 남자, 빌, 샘, 해리에게 청첩장을 보내죠. 이 세 남자는 모두 20년 전 소피의 엄마인 도나와 뜨거운 사랑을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것에 컴플렉스를 느꼈던 소피는 아빠가 누군지 알게 되면 비로소 자신을 찾을 수 있을 거라 믿죠. 결혼식을 위해 하나둘씩 모이는 사람들, 그중엔 도나의 절친, 베스트셀러 작가 로지와 세 번의 결혼 경력을 가진 타냐도 있었어요. 오랜만에 만난 셋은 소피의 결혼식에 한껏 들뜬 모습이에요. 도나의 세 남자가 오는지 모른 채로 말이죠. 빌, 샘, 해리 역시 각기 다른 곳에서 결혼식을 위해 출발해요. 그리고 섬에 가기 전 한 곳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죠. 그렇게 함께 도착한 세 남자는 소피를 만나 염소 외양간에 잠시 숨겨지는데요. 운명의 장난처럼 도나와 마주하게 되죠. 소피는 새 아빠 후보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엄마 도나의 젊은 시절 추억을 알게 돼요. 그리고 결혼식 전날 소피의 처녀 파티에서 소피는 빌이 자신의 아빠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리고 빌, 해리도요. 세 사람 모두 소피의 아빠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같이 식장에 들어가자고 해요. 소피는 누구와 함께 갈지 고민에 빠지고 도나와 친구들은 세 남자가 결혼식장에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한 계획을 짜요. 아버지와 함께 입장하려는 소피와 어떻게든 이를 막으려는 도나. 과연 소피는 누구와 함께 결혼식장에 들어가게 될까요? 맘마미아의 넘버는 아바의 노래 22곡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대중들에게 익숙한 히트곡과 큰 인기는 없었지만 이야기를 엮어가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노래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22곡 모두 개사 작업 없이 원곡 그대로 작품에 사용됐다는 점이에요. 이처럼 기존에 발매되었던 기성곡을 뮤지컬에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주크박스 뮤지컬이라고 하는데요. 주크박스 뮤지컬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compilation 음반처럼 여러 가수의 노래를 가져다 쓰는 것. 1980년대 락 히트곡을 엮은 Rock of Ages가 대표적이죠. 다른 하나는 한 가수의 노래만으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국내 뮤지컬 중에 예시를 찾자면 고 이영훈 작곡가의 노래로 만들어진 광화문 연가가 있죠. 주크박스 뮤지컬은 기성곡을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구조가 다소 빡빡하고 착착 맞아 떨어지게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맘마미아는 그 어려운 걸 너무도 잘 해냈죠. 맘마미아는 단순히 각본에 노래를 끼워 맞춘 것이 아니라 각각의 곡에 캐릭터의 서사를 녹여내 주크박스 뮤지컬임에도 전혀 어색함이 없어요.
뮤지컬 맘마미아의 제작자 주디 크레이머는 아바의 노래를 가지고 뮤지컬을 만들 아이디어를 몇 년이나 품고 있다가 극작가 캐서린 존슨을 만나 그 아이디어를 실행시켰어요. 존슨은 날카롭고도 현실적인 드라마로 유명한 극작가였는데요. 후에 존슨은 뮤지컬 맘마미아를 만들던 과정을 언급하며 어떤 극작가라도 고전했을 숙제였다고 했어요. 아바의 노래에 맞춰 극을 쓰는 과정을 마치 퍼즐 맞추기와 같았다고 하기도 했죠. 그렇게 1999년 맘마미아가 뮤지컬로 탄생했어요. 물론 아바의 노래로 뮤지컬을 만들어 실패할 확률은 적었지만 아바의 노래에도 치명적 단점이 있었죠. 바로 무게감이 없다는 것. 하지만 이는 맘마미아가 히트를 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했어요. 그 특유의 가벼움을 우정, 사랑과 엮으며 대중과 깊은 공감대를 형성한 것이죠. 그렇게 맘마미아는 평단의 부정적 평가에도 불구하고 뮤지컬 팬들의 호응을 얻으며 큰 성공을 이뤘죠. 맘마미아 이후 비슷한 유형의 주크박스 뮤지컬이 유행처럼 만들어졌어요. 퀸의 히트곡을 엮은 We Will Rock You, 1960년대 보컬 그룹 Four Seasons의 성공 신화를 담은 저지 보이스, 1980년대 록 히트곡을 엮은 Rock of Ages 등이 있죠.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작품들이 만들어졌는데요. 맘마미아만큼 가사, 상황, 타이밍, 개연성, 드라마가 절묘하게 어우러졌다고 평가받는 작품은 없었어요. 이렇게 극찬을 받은 맘마미아가 처음에는 평단의 혹평을 받았다면 믿어지시나요? 관객에게는 큰 호응을 얻었지만 평단은 맘마미아가 아바의 음악에 무임승차했다며 그 작품성을 무시했어요. 웨스트엔드 최고 영예의 공연상인 올리비에 어워드는 맘마미아를 철저히 무시해 조연상을 주는데 그쳤고 2002년 브로드웨이의 토니상에서도 6개 부분에 노미네이트됐지만 단 한 부분도 수상하지 못했죠. 평단의 부정적 평가에도 불구하고 맘마미아는 뮤지컬 팬들의 호응을 얻으며 큰 성공을 이뤘습니다. 뮤지컬의 성공 이후 맘마미아는 2008년 영화로도 만들어져요. 메릴 스트립, 콜린 퍼스, 아만다 사이프리드 등 내로라하는 스타들이 출연하며 개봉하자마자 큰 성공을 거뒀죠. 영화의 흥행으로 뮤지컬의 인기가 사그라들 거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뮤지컬은 뮤지컬만이 가진 매력으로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뮤지컬 맘마미아는 2004년 1월 한국 배우들로 첫 공연을 올렸는데요. 3개월 넘게 공연되며 당시 예술의 전당 오페라 하우스 사상 최장기 공연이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85%의 객석 점유율, 최단기간 20만 관객 동원이라는 기록을 세웠죠. 한국 공연이 이처럼 큰 성과를 이뤄낸 데에는 아바의 음악과 스토리라인에 더해 번역과 개사가 한몫했는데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해외에서 들여오는 라이센스 공연의 경우 우리나라 말로 개사와 번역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노래의 어절에 맞게 한국어 가사를 쏙쏙 집어넣어야 한다는 거죠.
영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대개 단어 수가 두세 배로 늘어나게 되는데 원작의 뜻을 반영하면서도 리듬감을 잃지 않는 개사 작업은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군, 억양 등 노래 속 포인트들을 다른 언어로 되살리는 것은 매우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일인데요. 때문에 의역을 통해 약간의 변형을 주기도 해요. 그런 면에서 뮤지컬 맘마미아의 넘버 중 댄싱 퀸은 개사의 교과서라고 불리는데 한국 공연과 외국 공연을 잠깐 비교해볼까요?
You can dance, you can jive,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신나게 춤춰봐. 인생은 멋진 거야.
원곡의 영어 가사를 그대로 살리진 않지만 전체적인 의미는 유지하면서 어절을 딱딱 맞췄죠. 개인적으로 정말 개사를 잘했다고 느낀 곡은 2막 중반에 나오는 Knowing Me, Knowing You인데요. 직역을 하면 나를 알며 너를 알고 정도로 해석이 되는데 나는 나, 너는 너로 의역하며 의미와 어절까지 딱딱 맞췄죠. 뮤지컬 맘마미아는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구현하기 위해 코러스 파트가 많은 원곡의 특성을 고려해 무대 뒤에 코러스 부스를 별도로 마련해두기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아바 앨범의 사운드를 생생하게 재생하기 위해서 건반까지도 무려 5대나 해외에서 직접 들여왔다고 해요. 이러한 노력 덕분에 공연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아바의 노래를 직접 들으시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뮤지컬 맘마미아의 활용 점정, 바로 커튼콜이에요. 막이 내리면 출연진이 나타나 대표곡 맘마미아를 부르죠. 주인공 도나, 로지, 타냐가 무대 의상으로 갈아입고 노래 부르는 영상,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처음 맘마미아가 한국에서 공연됐을 때 예술의 전당에서 관객들이 일어나가지고 춤을 추는 것이 뉴스에 보도되기도 했어요. 이전까지는 이런 공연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특히 대형 공연장에서는 금기 항목이었죠. 그걸 맘마미아가 깨뜨렸어요. 맘마미아 이후 관객 동참형 커튼콜은 하나의 유행이 되었죠. 우리에게 익숙한 아바의 히트곡, 도나와 소피를 중심으로 한 여자들의 우정과 사랑 이야기는 작품이 웨스트엔드에서 개막한 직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어요. 올 여름 가족, 친구, 연인, 아니면 혼자서 누구와도 보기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 모두 한 번쯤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curating 채널 뮤슨트의 맘마미아 큐레이션이었습니다.